강탱님, 스킨십 이후에 변하는 남자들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런 상처 정말 그만 받고 싶습니다. 자주 나오는 질문인데 무슨 얘기를 하시는지는 제가 알아요. 근데 제가 진짜 현실적인 조언을 해드리자면 본인이 거기에 너무 신경이 쓰인다면 스킨십을 그냥 최대한 늦추세요. 비교적 최대한 정석적인 루트를 밟으시고, 예를 들어 뭐 내 집에 상대가 오게 되든 내가 가게 되든 이건 서로 사귄다고 확실한 결정을 한 이후에, 그러고도 기간이 좀 적당히 찼을 때, 그럴 때 초대를 하고 그럴 때 스킨십을 하라는 거죠. 이게 정석적인 거라는 거예요, 제 말은. 근데 만약 본인이 이렇게 딱딱하게 딱 정해놓고 지킬 수 있는 게 아니라면 보다 더 남녀 심리의 변동성을 유도리 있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열린 생각으로 본인이 이걸 이해하려고 해야 해요. 예를 들어 진짜 스킨십 이후에 왜 변할까요, 사람들이? 첫째, 진짜 사귈 마음 없이 몸만 원했다. 이 경우 있을 수 있죠. 이런 놈은 솔직히 좀 진지하게 만나기엔 답이 없고, 보통 이런 놈은 엄청 급해요. 그래서 급한 놈만 잘 배제시켜도 거의 대응이 됩니다. 급한 걸 내가 속도 조절만 해주려 하는데도 짜증을 낸다거나 연락을 끊는다거나 그러죠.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좀 현실적인 건데, 스킨십 이후에 그냥 현타가 오는 사람들도 생각보단 꽤 많습니다. 이건 남녀가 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좀 자세히 설명하자면 스킨십을 할 때 막 싫은 감정이 드는 게 아니에요. 그 순간은 절대 그런 생각 안 해요. 근데 뭐 이제 각자 집에 잘 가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생각보다 별로 안 보고 싶은 거예요. 사람이 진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경우가 있다니까요. 그리고 이런 감정은 본인이 한번 딱 들게 되잖아요. 그럼 그 감정은 앞으로 증폭이 쉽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점점 싫어지죠, 상대가. 이 두 번째 상황으로 서로의 관계가 흐지부지 끝나는 경우가 저는 매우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속궁합이 안 맞을 때, 이건 상대에게 보통 직접적으로 말하기가 좀 어렵죠. 이것도 남녀가 똑같은 상황에 처하죠. 이게 진짜 스킨십에 있어서 변하는 이유, 현실적인 이유 세 가지예요. 그래서 저는 간혹 그런 게 이해가 좀 안 될 때가 있어요. 남자가 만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뭐 분위기를 스킨십 하려는 쪽으로 이끌어 나간다거나 이런 거 자체를 아주 쓰레기로 보는 시선, 뭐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오직 성욕이다, 뭐 이런 식으로 너무 극단적으로 씨부리는 사람들이 간혹 있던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현실에 많아요. 좀 더 사람 감정이란 게 복잡할 때도 많고, 예를 들어 뭐 남자가 사귀기 전인데 내 집에 놀러 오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나를 집으로 초대하는 경우라거나, 아니면 사귀기 전인데 키스를 하려고 해, 뭐 이런 상황이 있다고 쳐봐요. 이게 좀 선을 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시기가 빠르다고 느낄 수 있으니까. 근데 나도 얘가 좋아서 허락을 했어. 그랬을 때 그 남자가 진짜 그린라이트일 수도 있습니다. 나한테 잘하는 남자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남자의 성욕과 나를 좋아하는 마음은 그거 완벽하게 분리시켜서 구분할 수가 없어요. 아까 첫 번째 타입처럼 급한 놈들 빼고 그건 심리학계에서도 못하는 겁니다. 물론 진짜 상처받기가 아예 싫다면 이러면 안 되겠죠. 제가 말한 것처럼 정석적인 루트를 밟는 게 좋겠죠. 뭐 한 달에서 4달 정도를 지켜보면서 천천히 하면 좋겠죠. 근데 저는 사연을 많이 받잖아요. 근데 케이스가 너무 다양해요. 스킨십 빨리 해서 상처를 받는 사람도 있고, 사귀기 전에 전부 다 키스 이상 진도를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전부 다 괜찮은 사람을 사귄 사람도 있고, 뭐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함부로 일반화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본인이 절대 이런 걸로 상처 안 받고 싶다 싶으면 정석적으로 천천히 하세요. 그거 아니면 유도리 있게 진짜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건 온전히 내 상처만을 생각했을 때의 기준이에요. 만약 천천히 조절하고 있는데 상대가 나를 떠난다고 쳐봐요. 예를 들어 상대는 스킨십 속도가 좀 더 빠른 사람인데 여태 연애를 할 때 좀 빠르게 하고도 잘 사귀었는데 얘는 너무 느려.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선 또 늦어지는 게 싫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고 스킨십 문제 때문에 그 사람이 떠나가면 또 그게 나에게 상처가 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제로 리스크를 바라면 안 돼요. 이건 진짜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현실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급한 인간들만 잘 대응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진짜 이것만 잘 대응해도 충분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